사백삼십오 장, 사백삼십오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새날을 살아갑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우리를 만나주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하심이 오늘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 되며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성실하심 앞에 성실한 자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앞에 충성과 최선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만 상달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자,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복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선포한 말씀을 통해서 태양을 멈추게 하신 하나님, 태양을 멈추게 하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자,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여호수아가 담대히 드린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응답하신 것을 보여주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목전에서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도록 하나님께 담대한 믿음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창조는 질서 아래 거하도록, 그래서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도 말을 하는데, 자연 법칙을 벗어나서 태양이 멈춘 사건, 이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를 잠시 멈춰놓으신 상태죠. 예, 이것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태양이 멈춘 사건은 전무후무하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라고 하는 아주 독특한 사건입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얼마나 열심히 싸우셨는지를 여실히 드러내는 것이죠. 믿음의 기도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라는 기도인 줄 우리가 알고, 기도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다. 이게 기도의 원리예요. 우리는 항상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많이 하죠. 왜냐하면 필요한 게 너무 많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신 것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그리고 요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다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감사하는 기도로 마무리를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기쁘게 들으시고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어, 구하는 기도보다도 감사 기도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즉각 응답하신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즉각 응답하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알 수 있는, 그것을 먼저 물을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그랬어요. 자, 여호수아의 그 믿음의 담대한 기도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여호수아는 어떤 마음으로 이런 기도를 드렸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기도와 좀 다른 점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모리 사람, 이 아모리 사람은 아모리 다섯 왕과 그들이 이끌던 가나안 연합군들을 가리키는 말이죠. 자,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팔 절에서 여호수아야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 내가 저들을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노라. 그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그 바로 그날이에요. 자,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말을 듣고 더욱 힘을 내서 군사들과 함께 밤새도록 달렸어요.
그리고 새벽 미명쯤 됐을 때 도착을 했겠죠. 그리고 갑자기 급습을 해서 그 아모리 사람의 군대들을 흩어버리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그들이 도망을 치면서 베드론 골짜기, 베드론 그 비탈길을 쫓겨내려가면서 가실 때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려서 사람의 손에 죽은 칼에 죽은 숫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숫자가 많았더라 하는 요 사건이 이어지는 거예요. 자, 이 사건이 이어지는 것을 보았을 때 어, 지금 이 기도는 언제 이루어졌느냐? 바로 아침 무렵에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서 왜 이런 기도를 했을까라고 하는 거죠. 자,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태양과 달에게 동시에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선포형 명령은 사실 사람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그냥 말씀하셨으니까 선포형 명령은 내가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게 선포형이고요. 우리에게 명령형, 그 명령형이 있어요. 그냥 명령하시는 말씀은 순종을 전제로 명령하시는 거예요. 순종하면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 약속은 머리 위에 있는 거예요. 보이기는 하는데 내 것이 되지는 않는 거죠. 순종할 때 이것이 내 삶에 쑥 들어와서 그것이 내게 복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사람이 선포형 명령을 하고 있단 말이죠. 자, 기브온 전투 중에 낮이 연장, 이 낮이라고 하는 이 기간이 연장되기를 바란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들으신 대로 행하시는 기도의 응답으로 태양이 머물렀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학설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학설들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배제하고 이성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인본주의 견해에 어, 불과하고, 아, 불과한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 그거는 낮이 조금 어, 이렇게 하면 이런 기도를 드리니까 하나님이 낮을 좀 길게 어, 멈춰준 것 같다. 그러니까 낮을 좀 길게 보이도록 천천히 어, 그 뭐라 그럴까, 해가 지나가는 시간을 갖다 좀 늦춰줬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고, 어떤 사람은 아, 지금 싸우기가 너무 낮이 되면 힘드니까 좀 우리가 열심히 싸울 수 있도록 그 시간이 긴 것처럼 태양을 좀 가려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요. 그런데 이것은 사람의 생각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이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라고 하는 분명한 기록이 있어요. 이것은 실제로 태양이 중천에 머문 초자연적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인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어날까요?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갖고 여호수아처럼 기도하면 진짜 태양이 멈출까요? 예, 우리가 기도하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믿음이 달라서요? 아니요. 여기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고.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여기 이날 딱 한 번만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이 행하셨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있는 여호수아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태양을 멈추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호수아가 이렇게 담대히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지금 저 아모리의 다섯 동맹국을 쳐 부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거예요. 즉각적으로 이 사건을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기 때문에 이 기도가 이렇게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이죠. 자, 전무후무라고 하는 것은 이날 딱 한 번 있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혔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보고 아, 우리도 믿음으로 기도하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한다면 이거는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말씀을 정확하게 보시면은 하나님은 이날 하루만 이렇게 허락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여 복 있는 자로 살 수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에 보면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어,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앞이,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오늘 이 말씀이 그대로 우리의 가정과 삶의 현장에 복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정말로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가 강변에 뻗침으로 인해서 마르지 않고 더위가 온다 할지라도 세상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올지라도 이파리는 청청하고 정말 가뭄이 온다 할지라도 그 열매가 정말 떨어지지 아니하고 계속 열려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기서 태양은 기브온에 멈추라 그랬어요. 그리고 달은 아얄론 골짜기에 멈춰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아얄론이라고 하는 곳은 사슴의 장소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리고와 지중해 사이에 있는 아얄론 평야를 굽어보고 있는 산 위에 있는 한 성읍입니다. 기브온에서 서쪽으로 약 네 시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 성읍은 주로 전쟁사의 무대로 등장하고 있는데 성경에서 아얄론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면은 거의 전쟁과 연결되어 있는 장소로 되어 있어요. 가나안 토지 분배에서는 단지파에게 할당이 되었는데 나중에 레위지파의 성읍으로 이것이 지정이 됩니다. 자, 그런 곳에 이제 동쪽은 기브온, 서쪽은 아얄론 이렇기 때문에 태양은 기브온에 멈추고 달은 서쪽에 아얄론 골짜기에 멈춰라 이렇게 어, 외쳤던 거죠. 자, 십삼 절입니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그러면서 또 한 번 증명을 하죠. 야셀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증명, 증거를 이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여호수아의 기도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즉각적으로 응답하여 일어난 기적을 말하죠. 자, 이렇게 즉각적인 응답이 이루어진 것은 여호수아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뜻을 위해 담대한 믿음으로 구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랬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그 기도가 우리 입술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되어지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려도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마무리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내가 이것도 구하고 저것도 구하고 정말 필요한 것이 많고 지금 급한 것이 많고 간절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했어요. 이것도 구하고 저것도 구해야 돼요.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했으니까. 그런데 마지막에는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 성령님께서 도와주심으로 하나님이 듣고 행하실 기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뜻을 구하면 하나님은 즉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자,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군대가 가나안 남부의 다섯 동맹국의 군대를 완전히 진멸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넘겨주시는 날에 그랬어요. 자, 야살의 책에 그랬습니다. 이 야살의 책에 그랬는데 이 야살의 책은 야살은 곧은, 정직한, 올바른, 의로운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기록한 것은 정직하게 기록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야살의 책은 의로운 자의 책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책은요, 이스라엘의 역사 초기부터 시작된 구전, 이스라엘에는 구전이라고 하는 그 전통이 있는데 히브리어 자체가 점 하나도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전법이 발달이 돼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문자로 기록해서 남겨진 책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구전이 아닌 기록된 수집물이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상 위대한 인물이나 큰 사건을 노래한 시가를 모은 민족적 시편이라고 볼 수 있는 책이 야살의 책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역사도 기록이 되어 있고 행적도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그 야살의 책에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이것은 역사적 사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한 거예요. 그리고 중천에 떴다라고 했는데 이 중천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해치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이 해치는 둘로 쪼개다, 반으로 만들다, 또는 중앙 또는 반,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태양이 하늘의 한가운데 위치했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 뒤에 종일토록 그랬어요. 이 종일토록 이게 욤, 타밈 그래요. 타밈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욤은 하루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완전한 하루라고 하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태양이 중천에 딱 중앙에 떠서 얼만큼 있었느냐? 완전한 하루 동안 이렇게 기록이 된 거예요. 완전한 하루 동안을 어, 태양이 가운데 떠 있었다. 이렇게 기록을 한 거죠. 자, 공동번역의 책을 보면은 하루를 꼬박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실은 진짜 있었던 것이냐? 요즘 사람들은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야 또 믿기도 하죠. 자, 이 사실은 나사에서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우주선, 인공위성을 띄우는데 궤도에 딱 안착시키려면은 약 오천 년 정도의 시간을 계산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 오천 년의 그 시간을 계산을 해야 정확한 그 위치에 그 인공위성이나 우주선을 띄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연구를 해도 하루가 모자른 거예요. 이십사 시간이 모자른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이십사 시간이 왜 사라졌는지, 도대체 이 이십사 시간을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그곳에 한 청년이, 아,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성경에 보니까 여호수아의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태양이 하루 종일 머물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라고 해서 성경을 보니까 진짜 있거든요. 그래서 막 찾아본 거예요. 그리고 막 데이터를 찾아가지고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었느냐 역사책으로 찾아보고 막 해가지고 찾았는데 하루 온종일이라고 그랬잖아요. 스물세 시간 이십 분이었어요. 스물세 시간 이십 분을 거기서 찾았어요. 자, 그런데 사십 분이 없어요. 사십 분을 도대체 어디에서 찾아야 되느냐 막 그러고 있는데 성경에 보니까 또 한 번 태양이 멈췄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히스기야 때 그림자가 뒤로 십 도 물러갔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책을 보니까 어? 진짜네? 자, 그러면 한 시간에 십오 도를 움직이는 그림자가 십 분이니까 사십, 그러니까는 이게 사십 분이잖아요. 십 도니까.
그러니까는 이 십 도를 움직였다라고 하는데 사십 분을 거기서 찾은 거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이 수, 하루를 찾고 그렇게 해서 인공위성을 띄웠더니 궤도에 안착이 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자, 과학적으로도 이 시간을 찾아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히 있었던 사건이었다. 역사적 사건이었다는 것을 얘기한 거죠. 자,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그랬단 말이죠. 자, 하나님께서 태양이 머물도록 간구한 여호수아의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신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특히 하나님께서 필요하다면 어떤 기적을 베풀어서라도 자녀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자녀가 구하면은 주시고 자녀를 위해서라면 무조건 도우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태양이 중천에 머문 이 놀라운 기적의 사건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죠. 자, 첫째, 일 차적인 목적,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과 태양이 멈춘 이 기적은 여호수아의 권위를 한층 더 강화시켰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애굽과 광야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서도 이스라엘을 위해 친히 싸우셨음을 증명했습니다. 세 번째, 해와 달도 모두 하나님의 주관하에 있다는 사실을 보여줌으로써 해와 달을 섬기는 가나안 민족들의 어리석음을 밝혀주었습니다. 넷째, 사단의 모든 세력을 섬멸하기까지 의의 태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성도들과 함께 하실 것을 예표했다. 이것이 영적 의미는 이거죠. 사단이 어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사단의 세력을 섬멸하기까지 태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에 의의 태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성도들과 함께 하실 것을 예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 네 가지의 목적을 이루셨다는 겁니다. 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것이 무엇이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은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된 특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고 하나님, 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은혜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모두가 어렵다고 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은 사람이 어려운 거지 하나님이 어려우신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앞에 말씀 아래로 들어가서 엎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뺄 것은 빼시고 채울 것은 채우셔서 소망의 자리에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위함이죠. 너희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담대히 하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지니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엎드리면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뺄 것은 빼고 채울 것은 채우셔서 소망의 자리에 딱 세우셔서 기쁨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믿음으로 담대하게 간구함으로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기적을 보고 감사하며 송축하는 복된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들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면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며 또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싸우셔서 반드시 승리하고 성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성도들, 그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사 참으로 복되고 번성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만이 거룩히 거룩히 여김을 받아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송축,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세세토록 존귀 여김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